안녕하세요. 예, 다음은 chacha 순서 예, 삼십사 번 스텝입니다. Ronde basic에서 이은 힙 트위스트 basic입니다. 이 hip twist도 몸에 대한 쓰임을 많이 어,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왜냐면 walk에 대한 종류 중에 또 한 가지 부분이고, 그 다음에 뭐 룸바 sliding doors라든지 아니면 close hip twist, 아니면 어떤 동작이든 어, 힙을 트위스트한 상태에서 어, 스텝이 나가면 아주 편안하게 몸을 사용하면서 이렇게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, 근데 이 hip twist 하는 그 근육에 대한 그 느낌을 잘 아셔야 됩니다. 원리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면 and two 한 상태에서 내가 어, 발이 뒤로 갔죠. 그 상태에서 쓰리, 룸바에서 한번 따져보면 and four 했을 때 이 뒷다리가 확실하게 브러쉬가 돼서 돌아갔는지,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트위스트는 이게 안 됩니다. 내가 다리가 니은자 모양으로 모습을 보여서 뒤에 있는 허벅지하고 앞에 있는 허벅지가 서로가 서로가 틀어져 있는 모습이 보여주셔야 되고, 그 힘으로 인해 몸이 중심이 딱 잡혀져 있는 모습이 딱 비춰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leg action이라고 하죠. 내 발끝하고 이 무릎에 대한 선이 일자로 <clears throat> 딱 서 있는 모습이 딱 비춰주셔야 됩니다. 그건 다시 한번 그 몸을 쓰기 위해서는 투, 쓰리, 다리가 굳이 꼭 그 스치면서 갈 필요가 없습니다. 트위스트가 아무튼 더 중요하기 때문에 다리가 어, 체중이 옮겨진 상태에서 이 다리에 트위스트가 되면 이 다리가 원을 그리면서 동작을 어, 하시는 것이 정답이지, 다리를 꼭 내가 끼워 맞춰가지고 이렇게 간다, 예, 잘못된 동작입니다. 아무튼 트위스트는 트위스트에 대한 역할을 잘 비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몸에 대한 느낌은 투 하면서 어, 안쪽을 느껴주고, 그 다음에 쓰리 하면서 어, 내 그 반대쪽에 있는 근육들을 또 조여주고, 그 다음에 and 하면서 내 트위, 그 다리에 있는 체중이 틀어지는 그 힘으로 인해 몸이 따라온다고 생각해요. 몸을 먼저 돌리면서 그 힘으로 반대로, 반대로 틀어주는 힘으로 인해 다리가 딱 깔끔하게 정지시키는 모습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편집하면 되죠. 그것도 유행이란 게 있, 있지 않겠습니까?
아니야, 이제 계속 그래. <laughs> 이제 계속 그래.
<laughs>
더 하면 더 했지, 이제.
오케이. 네, 다시 한 번 더. 예. 예, chacha 힙 트위스트는 몸이 서로가 트위스트가 돼야 되는데, 다리가 내가 왼쪽으로 가는 동작이 hip twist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면 내 몸은 먼저 왼쪽으로 갔다가 그 힘으로 다리가 왔을 때 몸이 반대 방향으로 틀어주는 모습을 만들어줘야지만 깔끔한 동작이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시 한 번 더 보면 투, 쓰리, and 하면서 몸이 깔끔하게 트위스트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, 그 상태에서 inside로 안쪽으로 발목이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.
밟아주고 그 다음에 또 그 힘으로 인해 다리를 데려오고 마지막에 있는 이 다리로 브러쉬를 한 상태에서 밀어주면서 약간 사선 앞쪽으로 사선 앞쪽으로 내 라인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, 그럼 다시 한번 더 카운트는 어떻게 되면 시작 이, 삼, and 차, 차, 차입니다. 예, 몸을 쓰는 동작이기 때문에 어, 내 지금처럼 N을 쓰면서 깔끔하게 데려오는 것이 맞지, 어, 사실상 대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그냥 이, 삼 다이아몬드 스텝처럼 차, 차, 차 이렇게 스텝으로 이렇게 밟지만, 근데 몸을 쓰는 모습으로 힙 트위스트는 어, 내가 말 그대로 트위스트를 한 상태에서 예, 이 트위스트 포지션이 딱 이렇게 보이셔야지 그냥 다리가 이렇게 따라가면 어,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시 한번 더 카운트와 같이 맞출게요. 시작! 이, 삼, and 차, 차, 차 이렇게 동작이 이어집니다. 그럼 파트너와 같이 하면 ronde basic을 지난 시간에 배웠었죠. 연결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And 이, 삼, 차, 차, 차. 그 상태에서 백이죠. 이때 다리가 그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약간 안쪽으로 모아진 상태에서 무릎을 데려옵니다. 그 힘으로 다리가 뒤로 갑니다. 이, 삼, and. 오케이, 이때는 여성은 어, 시선을 정면으로 봐도 되고 손을 뒤집으면서 파트너 쪽으로 이렇게 약간 그 너무 정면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약간 아래쪽으로 흘기듯이 보셔도 라인이 이렇게 이쁘게 붕괴 나옵니다. 그 상태에서 샤, 샤, 샤 하면서 같이 사선 쪽으로 나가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더 ronde chassé, hip twist chassé 같이 한번 어, 여성 카운트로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And
Two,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, three and four and one.
예, 여기까지가 힙 트위스트 basic이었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